요새 운동 시작해서 이렇게 그냥 뭐 그렇게만 <laughs> 지내고 있어요. 운동만 하면서 그냥. 지금 그 웨이트는 그 예전에 이승엽 선배님 하시던 데에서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기술 훈련은 지금 라팍에서 하고 있어요.
아,
네, 여러 선수들 다 나와서 하는 것 같아요. 아직 계약은 안 했어요.
어,
<laughs> 네? 굉장히 너무 많이 깎여서. 네. 좀 중간중간 좀 부침이 있었는데, 그래도 좀 잘 이겨낸 것 같아서, 그래도, 개인적으로는 좀 잘, 올해 그래도 점수를 주고 싶은 시즌 같아요. 작년에 워낙 못했어갖고, 일단, 연습을 좀 굉장히 많이 했는데, 저번 겨울에.
네.
작년같이 좀 이렇게 못할 때 좀 자신감이 막 팍 떨어지거나 이러진 않더라고요. 올해 못할 때는.
음,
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좀 그런 부침들을 극복하지 않았나 싶어요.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졌던 것 같아요.
음,
확실히 올해부터는. 일단 연습을 좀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게 좀 기술적인 것보다는 멘탈이 좀 흔들려서 실력이 좀 안 나왔다고 생각했었거든요.
예,
그게 좀 이제 좀 다시 내가 할 것만 할 수 있는 것만 하자고 생각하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에만 집중하고 하니까 결과적으로 좀 좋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시작은 좋게 시작해서 너무 좀 올해는 다르다고 확실히 느꼈었거든요. 중간에 그게 1년 내내 꾸준히 잘 칠 수는 없잖아요, 타자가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6월 달에 좀 생각보다 일찍 와서 겨울에 했던 것들을 다시 반복했던 것 같아요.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혼자 고민도 해보고 또 연습을 좀 개인 훈련을 좀 더 가져가면서 그 좀 해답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해서 그나마 <laughs> 올해 이렇게 잘 시즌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두 번 제가 내려왔거든요, 올해 2군에.
예,
좀 그게 좀 상황이 저한테는 정말 완전히 180도 바꿔야 되는 좀 반전의 계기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. 그 당시에.
음,
좀 그대로 시즌이 끝났더라면 저 선수 개인 진짜 앞으로 이제 선수 생활에도 좀 타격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.
예,
그래서 좀 확실히 자세를 뭐라고 해야 되지? 이제 제가 이제 제일 잘 돌릴 수 있는 스윙을 시원시원하게 돌릴 수 있는 그런 스윙 메커니즘을 가져갔던 게 이제 오픈 스탠스가 돼서 그게 또 이제 공도 잘 보이고 시합도 이제 잘 맞았던 것 같아요, 밸런스가.
예,
그래서 이제 꾸준히 시즌 끝까지는 부침이 없이 끝냈던 것 같습니다, 시즌을. 그 후반기에 치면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정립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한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쳐야 될지.
아,
그래갖고 좀 그거는 이제 저한테 좀 타격폼 정립이 된 것 같아요. 이제.
음,
그때 이제 바꾸자고 결심했을 때부터 이제 좀 180도 변해야겠다, 뭔가 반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<laughs> 그대로 그냥 선수 생활이 끝날 것 같더라고요, 진짜. 그런 점에서 좀 확 모든 게 바뀌었던 게 그런 지표들이 확 올라갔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은 제가 칠 수 있는 공에만 집중하자고 생각을 했고, 무리하게 저는 그동안 칠 수 없는 공까지 쳐서 인플레이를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좀 쳐서 나가야 된다는 의욕이 좀 강했거든요, 타석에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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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런 욕심들을 하나하나씩 버리다 보니까 이제 제 공이 오는 거를 이제 기다리게 되고, 이제 그게 타석에서의 여유를 좀 갖추게 된 게 굉장히 이제 좋아진 비결 같아요. 어프로치를 좀 다르게 가져갔다면 그동안은 안 좋은 공까지 쳐서 맞추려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좋은 공을 쳤을 때 이제 좋은 타구들이 나올 확률이 높잖아요.
예,
그래서 제 힘을 믿고 좋은 공을 쳐서 공을 정확히 맞추자고만 생각하니까 홈런도 나오고 안타도 나오고 볼넷도 나가게 되는 그런 결과물이 가져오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생각을 많이 바꿨던 게 좀 그동안 연습했던 게 이제 시합 때 나왔던 것 같아요. 다시 20홈런에 다시 복귀했던 게 지금 20홈런도 절대 만족하진 않지만 다시 이제 더 다시 작년에 너무 홈런을 못 쳐서 타율보다는 홈런을 다시 이제 장타력을 회복한 게 좀 개인적으로는 좀 반가웠던 것 같아요.
예,
이 20홈런을 계기로 내년에는 이제 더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게 올 시즌 제가 얻은 수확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.
음,
스토브리그 때 계속 이제 화제가 돼서 일단 연관이 됐잖아요. 저희 팀이랑 재일이 형이.
예,
그래서 좀 기대감을 품고 있었는데 막상 이제 계약을 하고 이제 팀에 합류를 하게 됐을 때 이제 저희들도 이제 기존 타자들도 얻는 시너지가 상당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재일이 형뿐만 아니라 재일이 형도 물론 여기 와서 더 성적이 좋아지겠지만 저희 기존 타자들도 더 성적이 좋아질 거라 생각하거든요.
음,
재일이 형의 시너지를 받아서 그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.
예.
재일이 형하고 피렐라가 이제 팀에 들어온 게 이제 자신감도 기존에 있던 선수들도 자신감도 확 생기고 확실히 팀 성적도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네, 우리 비시즌 때 좀 이제 좋은 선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년 시즌은 올 시즌보다 더 희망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삼성 팬분들한테도. 지금 5년째 지금 가을 야구를 못 나가고 있는데 이제 말뿐이 아닌 내년에는 성적으로 좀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. 팬분들한테.